우리의 AI 주식 프로그램은 주식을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buy하시기를 권합니다. 우리의 AI 주식 프로그램은 주식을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sell하시기를 권합니다. 안녕하세요. BuyShortNow 컴을 운영하고 있는 한명욱 인사드립니다. 오랜 세월 동안 한국, 유럽 그리고 미국의 유수한 기업에서 아이티 개발 업무를 한 경험을 바탕으로 주식 가격 변동을 예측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여러분께 소개해드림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삼 년간 AI 개발 직원들의 수고와 노력, 수많은 테스트와 그리고 결과 분석으로 프로그램 아웃풋에 자신을 얻었고, 많은 사람에게 AI 주식 프로그램이 제공하는 매일매일의 주식 예측을 유튜브에 올림으로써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많은 신뢰를 얻고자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결과로서 여러분들에게 AI 프로그램의 파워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사람의 두뇌로 내일 주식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를 판단할 때 수많은 경우의 수를 제한된 시간에 충분히 분석해야 하므로 어려움이 많고 정확한 분석을 하기엔 역부족입니다. 허나 저희가 개발한 슈퍼컴퓨터를 이용하는 AI 주식 프로그램은 수천 수만의 경우의 수를 빠른 시간에 분석하여 내일 주식이 오를 것인지 내릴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허나 AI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백 퍼센트 정확한 주가 예측은 불가능합니다. AI 주식 프로그램은 모든 경우의 수를 종합 분석하여 정확한 결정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알파고 AI 인공지능이 바둑을 두는 경우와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유튜브에 예측 시작한 후 몇 달 시간이 흐른 후 AI 프로그램 예측대로 투자하였다면 얼마의 수익이 생기는지는 밝혀질 것이고 결국 여러분들의 AI 주식 프로그램에 대한 믿음도 쌓여갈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국가에서 몇몇 회사를 선택하여 최근의 주식에 관한 뉴스와 함께 매일 주식장이 마감되기 몇 시간 전에 주식을 buy할 것인지 숏할 것인지 알려드립니다. 숏란 주식 가격이 내려갈 경우 반대로 수익을 내는 투자 선택입니다. 한국도 그렇지만 아시아 몇몇 나라에서는 숏 옵션이 없습니다. 이 경우 숏 대신에 sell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행운과 재물복을 바랍니다. 허나 말씀드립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최근 화이자와 파트너십을 맺고 항암제, 염증 치료제 등 바이오시밀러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천이십오 년 가동 예정인 신규 설비를 통해 미국 내 제조 역량도 확장하고 있습니다. 신규 설비가 완공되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기존 생산 능력에 이십오만 리터의 생산 능력이 추가되어 세계 최대 규모의 바이오의약품 생산시설이 될 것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세포주 개발, 연속 생산 등 새로운 바이오 제조 기술을 개발하기 위한 연구개발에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강력한 성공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세계 최대의 위탁 개발 및 제조 조직 씨디엠오 중 하나이며 고품질의 제품을 적시에 예산 범위 내에서 제공하는 입증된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수요 증가에 대응할 수 있는 유리한 입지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시장은 향후 몇 년 동안 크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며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 시장에서 상당한 점유율을 확보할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역량 강화를 위해 신기술과 설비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바이오시밀러를 보다 효율적이고 경제적으로 생산할 수 있도록 세포주 개발 및 연속 생산과 같은 신기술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시면 셀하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 네이버. 네이버는 최근 시, 코드, 대본, 악보, 이메일, 편지 등 창의적인 텍스트 형식을 생성할 수 있는 챗봇을 포함한 새로운 AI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또한 네이버는 검색 및 광고용 AI 개발을 위해 마이크로소프트와 조인트 벤처를 설립하는 등 다양한 기업과 협력하여 새로운 AI 제품 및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AI 연구개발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으며 전 세계에서 우수한 AI 인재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운영과 고객 서비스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는 AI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AI를 활용하여 사람들의 삶을 향상시킬 수 있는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를 개발합니다. 기술 전문 지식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이 AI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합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 포스코. 포스코는 태양광과 풍력 등 재생에너지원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스코는 에너지 효율과 환경 친화적인 새로운 제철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속가능한 소재를 활용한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포스코가 지속가능한 철강 산업의 리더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포스코는 혁신에 대한 강력한 실적과 대규모 글로벌 고객 기반을 바탕으로 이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제철 신기술을 개발합니다. 제품의 재활용 소재 사용 에너지 효율과 내구성을 높인 새로운 철강 제품 개발. 다른 기업들과 협력하여 철강 산업을 위한 지속가능한 솔루션을 개발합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AI 주식 프로그램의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아래 보이는 주식을 buy 혹은 킵해주세요. 몇몇 사람들이 정말 오늘 주식시장 마감 전에 이 유튜브를 올리는 것이 확실한지 의구심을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의심을 종식시키기 위해 동영상을 유튜브를 올리기 바로 전인 지금 이 주식의 야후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가격을 바탕으로 매일매일 AI 프로그램의 예측에 따라 투자할 경우 얼마의 수익을 얻었는지 향후 제공하겠습니다.